누가 감사 인생을 잘 살아가는가 라고 할 때 저 개인 적용을 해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 더 많이 감사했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누가 감사를 많이 하며 살까? 어떨 때 감사를 많이 하며 살아갈까? 라고 생각을 해볼 때 저 자신에게 우리 집에 적용해 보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감사밖에 없었다. 정말 그때 감사를 쉬지 않고 올리면서 살아왔었다는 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형통할 때나 곤고할 때나 언제나 어느 때나 감사하는 신앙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오늘 감사주일 맞이해서 다음 순서들이 오회까지 많기 때문에 설교는 요약 설교로 마칩니다. 첫째, 누가 감사하는가? 누가 감사하는가? 오늘 우리는 이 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성경이 말하는 감사의 삶이 내 것이 되는, 우리 가정의 것이 되는, 우리 교회의 것이 되며 우리 사회의 것이 되며 우리 국가의 것이 되는 은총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사실 우리는 감사의 삶을 사는 자로 부름받은 자입니다. 불평과 원망을 떠나보내고 그 자리에 감사로 채워서 살아가도록 부름받은 자가 우리 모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린 감사를 다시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처음 사람 아담 하와는 감사 충만, 기쁨 충만 희락이 넘치는 삶을 살아갔던 에덴 동산에 복된 삶이 있었습니다. 그 세월을 끝내버린 것은 감사 충만해서 그가 떠나가고 선악과 열매를 취함으로 더 많은 것을 얻으려는 욕심이 잉태해서 자리 잡자 아담 하와는 범죄자가 되어지고 죄인 되어지고 오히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는 말씀 그대로 많은 것들을 오히려 잃어버리는 비극적인 삶의 출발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욕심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감사를 채워 사는 인생으로 삶을 살아내시기를 원합니다. 욕심은 반드시 죄를 가져옵니다. 예외는 전혀 없습니다. 작은 욕심, 큰 욕심, 욕심은 반드시 자라고 잉태해서 죄를 낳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욕심의 디엔에이가 내 안에 뿌리 내지 못하도록, 그것이 내 삶을 엉망으로 만들지 못하도록 제거시키고 오히려 감사로 충만한 삶으로 인생을 엮어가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나는 무엇에 감사해야 하는가? 이런 감사할 일들이 참으로 많죠. 지난 삶 가운데 감사하는 것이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는 무엇에 감사하며 살아가는가? 여러분, 세상 사람도 다 하는 감사, 그 감사 말고 우리는 또 다른 특별한 감사가 있습니다. 그 감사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감사입니다. 이건 변경이 불가한 관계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영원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자녀된 이 선물, 하나님 자녀된 이 위치 관계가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사실이 놀랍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것에 감사하셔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이 관계는 영원합니다. 어느 관계도 사실은 영원하지 못해요. 부모, 자식도 부부도 언젠가는 이별이 있고 헤어짐이 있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관계는 영원한 관계, 불변한 관계임을 성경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관계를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시고 너는 나의 자녀이며 나는 너의 아버지라고 하나님이 친히 관계를 맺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때 평생 이제 사시면서 하나님 자녀된 이 삶이 내게 주어진 놀라운 은혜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께 늘 기뻐하며 찬양하며 감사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무엇에 감사해야 되는가? 나를 천국에서 영원히 살도록 구원해 주신 것에 정말 감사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도록 약속받은 하나님의 백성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가운데는 지옥과 천당, 천당과 지옥 두 경우 외에는 사후에 가는 곳이 따로 없습니다. 제삼지대가 전혀 없습니다. 천당 아니면 지옥 두 가운데 한 곳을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날 그냥 두면, 우리 그냥 두면 그대로 우리는 지옥행이고 지옥 가는 것입니다. 영원한 형벌 가운데 심판받고 고통 가운데 거기서 영원히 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까닭에 너 거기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고 우리를 불러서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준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나겠죠. 언젠가 이 세상과는 작별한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생 떠난 날이 천국으로 이사간 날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집은 찬란한 생명의 성입니다.
주님 영광이 가득한 곳입니다. 눈물도 고통도 죽음도 실패도 맛보지 않은 세계입니다. 하나님과 천군 천사들이 있고 주님이 계시는 그곳에 우리와 함께 주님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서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삼아 놓으신 것을 감사하며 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무엇에 감사해야 되는가? 나를 쓰시니 감사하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쓰십니다. 창조주 조물주 하나님이 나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전도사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나를 하나님이 무던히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여기까지 달려온 줄로 생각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왜 없겠습니까? 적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에 대한 하나님의 훈련이었습니다. 그것은 어려울 때, 힘들 때, 너무너무 힘들 때 감사 충만했던 것은 하나님이 그 길로 통과하게 하셔서 훈련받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마침도 있습니다. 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이 축복 받게 됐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 써주세요라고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신앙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를 써주세요. 저를 쓰시옵소서. 제가 미련하고 부족하지만 우둔하지만 주님 저를 들어서 주시옵소서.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사실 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어느 날 우리를 오라 하시고 주님 만났을 때 주님 앞 쓰임받게 된 그것을 가지고 주님은 우리를 기뻐하시며 상급으로 반드시 주십니다. 그건 주님의 약속입니다. 주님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약속을 변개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반드시 그 약속을 행하신 분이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쓰임받는 이 축복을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생각하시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것을 여러분 감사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왜 일을 해야 되냐고, 나 안 하겠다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힘들죠. 안 하는 게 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내가 해야 될 이유는 사람이 일이면 내가 치우고 못하고 미루죠. 사람이 일이니까 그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생각하는 것, 꿈꾸는 것조차, 마음속에 있는 것조차 다 주와 연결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주가 나의 시간을 쓰시겠다면, 나의 재능을 쓰시겠다면, 주님이 나의 무엇을 쓰시겠다면 하나님 써주세요. 쓰시옵소서. 내 시간을 쓰시옵소서. 내 몸을 쓰시옵소서. 내게 주신 재능을 쓰시옵소서. 내게 주신 달란트를 하나님 쓰시옵소서. 주인된 주님이 쓰신다면 저는 영광입니다. 써주시옵소서. 써주시면 정말 감사하면서 남은 생애를, 남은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 이름들을 한 명 한 명 순번을 정해놓고 기도를 돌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순번 안 정해놓으면 빠질 수 있어요. 순번을 정해놓으면 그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는 것 저에게는 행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 가족 가운데 아직은 믿지 않는 분이 계실 수 있잖아요. 계속해서 쉼없이 지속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내가 그를 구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나를 통로로 쓰실 수는 있어요. 나는 기도하는 거예요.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녀를, 내 부모를, 내 형제를 구원해 주시라고.
여러분의 자녀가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제가 잘 알고 있잖아요. 저는 기도합니다. 주님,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 자녀들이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어머니의 복음 전하려 하는 그 열정 때문에 선한 영향력을 힘입어서 자녀들이, 자녀 가정들이 주님께로, 아버지께로 돌아온 놀라운 열매가 있도록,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쩌면 부모보다 더 많이 기도할 수도 있어요. 부모보다 더 간절히 기도할 수 있어요. 사실 목자는 영적 부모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국입니다. 아멘. 천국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사실 이것을 거쳐 하나님 나라입니다. 헤븐, 천국, 영광스러운 주님의 집입니다. 해같이 빛난 얼굴로 주님 앞에 만날 그날 있음을 소망으로 삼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남은 삶이 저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